예, 오늘은 신명기 오 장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신명기 오 장은 십계명에 대해서 다시 소개해주고 있는데요. 십계명은 모든 율법의 가장 기초입니다. 예, 우리가 어떤 일의 기초라 그러면 이제 모판이다, 이제 그런 말을 쓰는데 이게 모법입니다. 모법. 여기에서 여러 가지들이 이제 나오고 또 나오고 하는 것들이 이제 율법이고요. 예, 거기에서 명령과 규례와 조금씩 그 의미들이 다르게 이렇게 나타나지만 다 뭐 율법 안에 명령, 규례, 법도, 예, 이런 것들이 다 들어 있는 것이죠. 여기 오늘 일 절에 보니까 모세가 온 백성들을 불러 보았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말을 하고 있냐면 일 절에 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아, 오늘 내가 너희의 귀에 말하는 규례와 법도와 법도를 듣고 그것을 배우며 지켜 행하라. 모세는 백성들에게 이 세 단계로 율법과 함께 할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들어라, 들어라, 쉐마, 들어라 이스라엘 하면 쉐마 이스라엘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말씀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이라. 로마서 말씀처럼 우리가 들을 때 자라납니다. 들으면은 계속 쌓이는 거죠. 계속 쌓이게 되어 있습니다. 시편 십구 편 칠 절 말씀에 이 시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너무 확신 있게 고백을 하고 있는데요. 하나님 말씀을 어떻게 말하냐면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생시키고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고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는도다. 마음을 소생시키고 또 우둔한 자를 지혜를 주고 또 마음을 기쁘게 하고 눈을 밝게 띄워주고, 너무너무 좋은 이 하나님의 말씀, 이 말씀은 어, 들음에서, 들음에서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 말씀을 이렇게 사모하는 마음으로 고백합니다. 시편 백사십삼 편 팔 절, 아침에 나로 하여금 주의 인자하신 말씀을 듣게 하소서. 아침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듣기 원합니다. 예, 이 말씀 듣기를 그렇게 사모했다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두 번째는 배우라. 예, 이 뜻은 라마드라는 히브리어인데요. 배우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그 뜻을 따라 살려, 살려 한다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잘 분별을 해야 합니다. 분별을 해야 하려면 배워야 하죠. 예, 배울 수 있는 길이 무엇인가요? 첫 번째, 들음이 또 배움의 길이고요. 또 말씀을 읽고 끊임없이 내 안에서 생기는 것을 질문하고 또 마음에 새기고 가까이 두고 사모하는 마음을 갖고, 온통 세상을 보면 다 배울 겁니다. 우리가 연세가 있고 인생에 경륜이 있는 어르신들을 통해서도 배울 게 있지만 우리는 어린 아이를 통해서도 배우는 거고요. 세상 만사 모든 것들이 다 마음만 열려 있으면 전부 다 배울 거예요. 예, 나쁜 거 통해 배우고 좋은 거 통해 배우고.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 특별히 이 말씀을 배우라, 예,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목사님이 이 하나님 말씀이 얼마나 소중한데 그걸 깜빡 잊고 어디 이제 오랜만에 이 휴가 기간을 받아서 비행기를 탔는데 해외 나가는데 다른 거는 다 며칠 전부터 뭐 이것저것 다 챙기고 또 챙겨서 가방에 넣어놨는데 가만히 보니까 성경을 그래도 좀 장시간이니까 좀 말씀 읽어야 되겠다. 성경을 안 챙긴 거예요. 성경을. 아, 참 목사가 이렇, 이랬, 이랬구나. 예. 하나님의 말씀을 이, 잊어버리고 다른 거는 다 챙긴다고 전부 챙겨놓고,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의 모든 것들이 다 챙겨서 다 있어도 하나님 말씀이 없으면 그게 영혼의 기갈입니다. 아무리 산해진미 좋은 거 다 먹고 먹어도 예, 우리의, 우리의 이 영혼에 하나님 말씀을 먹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채우지 않으면 그게 주린 인생이에요. 예, 모든 게 다 없어도 반대로 다 없어도 예, 하나님 말씀, 예, 이 하나님 말씀이 있으면 거기에서 예, 영혼의 만족을 얻을 수가 있는 거죠. 예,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무엇을 가장 우선순위하고 첫 번째 것으로 여기며 살아갈 것인가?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딱 중심에 놓고 그 말씀 붙잡고 가면 하나님 이 땅 살아가는 동안 이것저것 필요한 것들을 더해 주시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는 거죠. 세 번째는 지켜 행하라, 이 샤마르 아샤라는 말인데요. 하나님 앞에서는 말씀을 듣는 자가 위인이 아니고 오직 말씀을 행하는 자가 의롭다함을 받느니라. 이게 로마서 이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의롭다 인정하시는 사람은 말씀을 듣는 자가 아니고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함을 받는다. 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신앙의 결국은 행함이죠. 삶입니다. 그게 열매이죠.
예, 듣고 배우고, 첫 번째, 두 번째 듣고 배우고 이 지켜 행하지 않으면 꼭 어떤 사람과 같냐면, 아침에 출근하기 전에 또 혹시 여기 이제 예배실 오기 전에 다 거울을 한 번씩 보시고 오셨을 겁니다. 거울을 보고 내 머리가 지금 예배실 갈 만한가, 출근할 만한가, 이제 그거 점검하는 거죠. 눈곱은 안 꼈는가, 뭐 이런 거 다 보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거울을 딱 봤는데 머리가 엄청 헝클어졌어요. 헝클어진 거, 아, 헝클어졌네? 하고 헝클어진 거를 빗질을 안 하고 그냥 그대로 그걸 손질을 안 한다. 그게 뭐냐? 듣고 배웠는데 지켜 행하지 않는 것과 같다는 겁니다. 거울을 보고 아, 헝클어졌네. 그거를 고쳐야지 거울을 본 의미가 있는 거죠. 예. 고치지 않으면 예, 내가 거울 본 의미와 자체가 목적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내 영혼을 비추는 거울로, 내 삶을 세우는 거울로 이렇게 늘 비춰보고 그걸 바로 잡는 거죠. 그게 바로 지켜 행한다 하는 의미입니다. 예, 모세는 이제 그런 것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말씀을 내가 듣게 하고 배우게 하고 지켜 행하게 한다. 너희가 그것을 잘 해라 하면서 이어서 뭘 말하고 있냐면 아주 중요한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절 삼 절을 한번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호렙산에서 우리와 언약을 세우셨나니, 삼 절에 이 언약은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세우신 것이 아니요 오늘 여기 살아있는 우리 곧 우리와 세우신 것이라. 지금 모세 앞에 모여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출애굽 세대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애굽 땅에서 출애굽할 때 나왔어도 이십 세 이하, 예, 이십 세 이하, 뭐 청소년 때까지 다 포함은 되네요. 또 출애굽해서 광야에서 태어난 자, 그러니까 이 세입니다. 이 세. 그 일 세들은 다 광야에서 자연사 내지는 또 징계와 심판으로 다 엎드러졌죠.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모세 앞에 모인 사람 중에 사리분별이 안 됐을 때 출애굽을 했든지, 광야에서 태어나서 전혀 뭐 홍해를 건넌 게 뭔지도 모르고 애굽에서 살았던 기억도 전혀 없고, 그러니까 그런 이세들이 뭐라고 얘기를 할 수 있냐면, 아, 그거 우리 아버지 어머니가 그렇게 하나님과 호렙산에서 언약을 맺은 거지 나는 모릅니다. 내가 한 거 아닙니다.
예, 그럴 수 있죠. 그래서 모세는 지금 가나안 땅 들어가기 직전에 이 출애굽 이 세들과 다시 그 언약을 재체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절이 그런 거예요. 이 언약은, 이 언약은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세우신 것이 아니다. 사십 년 전, 그래서 유효기간 다 끝나버린 그런 언약이 아니고 오늘 여기, 이게 중요합니다. 오늘 여기 살아있는 우리, 우리와 세우신 것이다. 그러니까 언약을 다시 재체결해주고 있는 거죠. 여러분, 이 언약을 뭐 일 년에 한 번씩 다시 매, 매년마다 체결하고 그럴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어떤 의미냐면 한 번 체결했던 출애굽 이후에 시내산에서 체결했던 그 언약은 계속 유효하다. 변치 않고 유효하다. 그 유효성은 어디까지 오냐면 오늘 이 자리까지 온 겁니다. 오늘 이 자리까지. 삼천오백 년 전 시내산에서 그 백성들과 온 세계가 내게 속했나니 너희가 내 명령과 법도를 잘 지켜서 살아가면 너희는 내 백성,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내 제사장 나라가 될 것이다. 그게 출애굽기 십구 장의 약혼식의 내용이에요. 그 언약 체결의 그 유효성은 사십 년 후에도 똑같다. 그게 사십 년 전에 있고 지금 유효성이 없어진 게 아니다. 오늘 여기 너희들과 하나님이 다시 해주시는 것이다. 그거를 지금 삼천 년이 지난, 삼천오백 년이 지난 우리에게까지 끌고 오면 오늘 여기, 예, 요거 주, 지금 주님께서 우리에게 지금 이 시간에 하시는 말씀입니다. 오늘 여기 살아있는 우리와 하는 거다. 우리와. 예, 그래서 이 언약을 늘 하나님이 나와 개인적으로 맺으셨다. 이거 뭐 삼천오백 년 전 이스라엘 백성들과 한 게 아니다. 나와 개인적으로 맺으신 언약이다. 예, 그렇게 생각하고 사시면 딱 정확합니다. 그러면서 그렇게 언약을 체결하신 그 하나님이 누구신가? 육 절에 보니까 그 하나님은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다. 이것을 요즘의 언어로 바꾸면 나는 죄와 허물로 죽었던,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던 너희를 독생자 아들의 피로 구속하여서 너희를 나의 백성으로 삼아준 나의 하나님이다. 너의 하나님이다. 예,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와 언약을 체결하신 그 하나님이 도대체 어떤 분인가? 그분은 이런 분이다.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자리에서 끌어낸 분이고, 더 서굽에 올라가면 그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고, 죄에 빠진 인간 에덴을 잃었지만 그 인간들에게 무화과 나무잎을 입혀주실 만큼 그들의 죄를 대속하고 용서해 주시기를 원하셨던 분이시고, 믿음의 사람들을 끊임없이 불러서 그 사람들을 통해서 다시 이 타락한 이 인류를 구원하기를 그렇게 원하셨던 그 하나님이고, 예, 그런 구속사적인 어떤 줄기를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서 여기 이제 칠 절부터는 이 십 계명이 나옵니다. 이 계약의 내용이 뭔가 이제 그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데요. 일 계명, 이 계명은 나 외에 다른 신들을 섬기지 말라, 뭐 하늘로나 땅으로나 어떤 우상도 만들지 말라, 절하지 말라, 예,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우상 숭배에 대해서는 앞으로 계속 이제 이야기가 나오니까 넘어가도록 하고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시냐면 그 일 계명, 이 계명을 어긴 자, 예, 그들의 죄를 내가 갚는데 구 절에 보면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까지 삼, 사 대에 이르게 그렇게 내가 그것을 갚아주겠다. 그런데 나를 잘 섬기면 십 절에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내가 베풀겠다. 삼, 사 대와 천대는 이게 몇 배 차이인지 모르겠지만 정확히 뭐 어마어마한 차이죠. 예. 이게 이렇게 하나님의 마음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명령과 계명과 율법과 그 도를 잘 지키는 자에게는 내가 천대까지 은혜 베풀고자 하는 마음이 내게 있다, 내게. 그런데 혹이나 우상숭배에 빠지고 나를 거역하고 그럴 때 내가 너와 내 자녀와 삼, 사 대까지 내가 징계할 거다. 여러분, 뭐 삼, 사 대가 아니고 즉시 돌이키면 그 징계를 거두십니다. 예. 그 징계는 잠깐이고 은성은, 은총은 평생이라 시편에 그런 말씀이 있죠. 예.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뭐 채찍질 가하기를 기뻐하시고 우리를 고통스럽게 만들어 가시고 하나님 본심이 아니에요. 예. 우리를 괴롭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본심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복 있는 자로 살기 원하시고, 계속 그래서 신명기에는 이 복에 대한 말씀이 많이 나옵니다. 예, 복을 받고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다 하는 것을 알게 되죠. 네, 한 가지를 더 생각을 해보면 어, 여기 에, 십육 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십육 절에 보면은 다섯 번째 계명이죠. 다섯 번째 계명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육 절 시작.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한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아, 이 부모 공경에 대한 말씀은 모든 인간관계 이것도 모법입니다. 가장 기초입니다. 내 부모를 공경해라. 그리하면 내가 네게 준 땅에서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죠. 아, 여러분, 우리를 낳아서 길러주신 육신의 부모님의 은혜를 알고 거기에 감사하고 효도하는 사람은 장수할 가치가 있고 복을 누릴 가치가 있다. 그걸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복받을 자격이 있다는 거죠. 그것을 한 단계 더 끌고 나가면 우리의 영혼의 아버지, 그 하나님께 효도하고 그 하나님 사랑하고 살아가면 영생을 받을 자격이 있다. 예, 그 말씀입니다. 반대로 나를 낳아주고 길러주신 그 부모님의 은혜를 모른다. 이 땅에 존재할 가치가 없다. 좀 극단적인 이야기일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돌려 생각하면 그거예요. 그래서 레위기 율법에 이 민수기 율법, 이런 율법 안에 이 돌로 쳐 죽이라 하는 두 가지가 나와요. 돌로 쳐 죽이라는 게 딱 두 가지인가 뭐, 뭐냐면 신성 모독죄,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막 부르고 저주하고 돌로 쳐 죽이라. 또 하나가 뭐냐? 부모를 저주하고 욕하고 쳐 죽이라. 그러니까 신성 모독죄와 또 불효 막심죄, 이거 두 개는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이런 거를 생각하면 뭐 유교에서 뭐 갓쓰고 상투 틀고 하시는 뭐 그런 분들이 이 부모도 모르고 위에 것도 모르는 이 예수쟁이들 뭐 그렇게 얘기를 할지 모르지만, 부모 공경의 이 계명은요, 이 기독교 이상 따라갈 데가 없는 겁니다, 사실. 그래서 육신의 부모님을 잘 공경하고 효도하는 사람은 하나님께 효도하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육신의 부모님을 나몰라라고 은혜에 감사치도 않고 그런 사람은요, 그런 사람이 하나님께 효도하고 산다? 그건 거짓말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효도하면 육신의 부모님도 잘 효도하고 섬기게 돼 있고요.
하나님 사랑하면 육신의 부모님도 잘 섬기게 돼 있는 겁니다. 근데 육신의 부모님을 잘 섬기지 않으면서 하나님을 섬긴다? 그게 앞뒤가 안 맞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계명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 인간관계의 첫 번째로 주신 계명입니다. 내 부모를 공경해라. 예, 인간의 질서의 가장 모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우리 부모님이 살아계시는 생전에 참 때로는 한계도 있고 뭐 내가 마음은 원이로되 할 수 없는 처지와 상황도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할 수 있는 범위에서 내가 할 수 있는 범위에서 우리가 최선을 다해 우리 육신의 부모님을 잘 섬기고, 예, 마음으로 공경하고 하는 거는 인간된 도리요, 또 도리를 넘어서 하나님이 믿음의 사람으로 우리를 세워주신 하나님의 백성들의 가장 기본적인 마땅한 도리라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성경의 원리가 딱 단순해요. 너희가 이 땅에서 살아갈 동안 복을 받고 살기 원하느냐? 여기 이십구 절을 한번 또 읽어볼게요. 이십구 절. 네, 같이 읽어볼까요? 예, 시작. 다만 그들이 항상 이 같은 마음을 품어 나를 경외하며 내 모든 명령을 지켜서 그들과 그 자손이 영원히 복받기를 원하노라. 예, 삼십 절로 똑같습니다. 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모든 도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복이 너희에게 있을 것이며 너희가 차지한 땅에서 너희의 날이 길리라. 이 땅에서 생명을 누리고 복받을 길은 명확해요. 하나님 사랑하고 말씀 순종하고 말씀 지키고 그러면 우리의 삶에 생명이 있고 복이 있습니다. 그게 약속입니다. 영생을 얻고자 하느냐? 하늘의 신령한 은혜를 얻고자 하느냐? 예수님 잘 믿으면 됩니다. 그래서 영육이 복받을 길이요. 우리가 말씀을 순종하고 믿음 안에서 예수님 잘 따르고 예수님 믿고, 예, 성령과 동행하고 그러면 영육이 복을 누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성경의 원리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잘 지키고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 귀한 말씀을 우리가 오늘도 마음에 새기고 나아갑니다. 복받을 길이 여기 있다 말씀하고 계신데, 하나님, 우리가 말씀을 떠나서 아, 참 복을 누리고 어, 찾을 것이 없음을 고백합니다. 아, 주님, 오늘도 하나님 사랑하고 또 말씀을 붙잡고 말씀을 순종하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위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아래로는 사람들을 사랑하고 특별히 우리를 육신으로 낳아주신 또 부모님을 공경하고 그래야 해서 하나님 주시는 귀한 은혜와 복을 잘 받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기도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은혜를 충만하게 채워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원하올 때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